아니야? 아나? 요즘에는 활동을 잘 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많이 유명한 가수고, 요 왁스 노래, 유명한 노래 뭐 화장을 고치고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좋은 노래들이 많은데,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이 노래를 정말 좋아하거든. 음, 무슨 노래? 황혼의 문턱이라는 노래를 정말 좋아하는데 한번 기회 되면 들어보시고, 어, 제목이 뭐야? 황혼이잖아. <laughs> 그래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황혼이 뭐지? 원래 사전적 정의로 따지면 일차적인 사전적 의미로는 무슨 말이야? 해가 질 무렵이지. 해가 질 무렵을 뭐라고 해? 황혼이라고 하고, 이 왁스의 노래 황혼의 문턱에서의 황혼은 잔인하게 말을 하면 인생이 다 할 때쯤 이거나 아니면 이제 음, 나이가 많이 들어가지고, 쌤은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한참 때라고 이제 생각을 하거든. 이제 어, 이제는 뭐고 사십 대니까 그래도 좀 삼십 대, 이십 대 생각해보면 열심히 했지. 근데 이제 사십 대 되니까 쌤이 새로운 도전을 했던 것도 늙은 것도 어느 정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한 십 년 정도는 정말 좀 더 뭐 할 수 있을, 열심히 쏟아 보일 수 있을 정도의 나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한 건데, 사십 대는 뭐라고 하지 않지? 황혼이라고 하지 않지. 보통 황혼의 무렵이라고 하면 몇 세 때? 칠십 대, 팔십 대 정도 되었을 때를 뭐라고 해? 황혼의 무렵이라고 하지. 그래서 황혼의 문턱은 그때로 조금 넘어갈 때쯤, 요때를 황혼의 문턱이라고 하지. 그래서 이 작품에서 황혼은 사전적 의미에 조금 가깝거든, 얘들아. 뭐가 질 무렵? 해가 질 무렵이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로 쓰였고, 지은이가 조금 많이 익숙하지. 누구셔? 이육사 선생님이지. 이육사 선생님 하면 어쩔 수 없이 무엇이 떠오를 수밖에 없고, 일제강점기 떠오를 수밖에 없고, 적어야지 얘들아. 독립에 대한 뭐 의지를 떠올릴 수밖에 없겠지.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야. 이육사, 윤동주, 한용운, 김소월 어쩔 수 없다라고 했었잖아. 내가 방금 김소월 이 얘기했나? 어. 어쩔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이육사, 윤동주, 한용운, 김소월 이 선생님들의 작품은 어쩔 수가 없고, 이분들 작가 나오, 소리, 이분들 작품 나오게 되면 다 머릿속에 떠올라줘야 돼. 그래서 이육사 선생님은 이름 자체가 뭐잖아? 예명이잖아, 필명이잖아. 이백육십사 번이라고 하는 독립운동을 하다가 어, 수감이 되었을 때의 재수번호, 재수번호지. 이러한 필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어쩔 수 없이 이육사의 작품은, 이육사 선생님의 작품은 이렇게 어, 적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작품이야. 근데 이 황혼이라고 하는 작품은 의도적으로 하지 않는 이상은 그게 어, 잘 안 될 정도로 이육사 선생님 작품치고는 뭐한 거지? 조금 낯선 거지. 근데 그건 우리가 지금 아는 작품으로 만드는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뭐 수능으로 보게 되면 그게 별로 크게 의미가 없잖아. 어차피 우리는 가나 중에 뭐로 제꼈을 거야, 문제를 대부분 다. 나로 다 제꼈잖아. 가보다는 뭐가 익숙하니까? 나가 익숙하니까 나로 다 제꼈을 거 아니야. 그리고 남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냥 뭐를 본 거지? 가를 본 거지. 그래서 지금 하는 이야기는 그냥 아는 작품에 해당되는 이야기다. 자, 가보자. 내 골방의 커튼을 걷고. 자, 내라고 했으니까 시자고 하자. 겉으로 드러나. 뭐 이렇게 동그라미로 가볼까? 겉으로 드러난다. 그래서 내 골방, 어? 어디에 있네? 시자고 하자는 골방에 있다. 무슨 배경? 공간적 배경이고 방이 아니고 뭐야? 골방이야. 좀 어떤 폐쇄적 분위기, 단절되어 있는 그러한 속성 및 특성을 지니고 있는 공간이지. 그런 골방에 심지어 뭐까지 있었냐면 커튼이 있었어. 근데 그 커튼을 뭐 한다라고 했었잖아? 걷는다라고 했었잖아. 그러면 골방에 커튼이 쳐져 있었을 때는 외부 세계와 위에 적혀져 있는 것처럼 뭐 되어 있었지? 단절되어 있었지. 골방이고 심지어 뭐까지 쳐져 있으니까, 커튼까지 쳐져 있으니까 완전한 뭐였는데? 단절이었는데 그 커튼을 뭐 한다라고 했었잖아. 걷는다라고 했었잖아. 했었잖아요. 걷는다라고 하잖아, 맞지? 그러니까 외부 세계와 무엇을 하려고 하는 거야? 소통을 하려고 하는 거야. 한편으로는 어떻게 해석을 할 수도 있냐면 황혼을 맞이하려고 하는 거야. 황혼을 보려고 함이라고 할까? 상관없는데 황혼을 맞이하려고 하자. 맞이하려고 함이지. 왜냐면 이제 해가 질 거야. 황혼이 올 거야. 근데 뭐를 치고 있으면, 커튼을 치고 있으면 아나 모르나? 모르잖아. 뭐가 왔는지, 황혼이 왔는지 모르잖아. 그래서 커튼을 뭐 하려고 하는 거지? 걷으려고 하는 거야. 돼? 그 다음 정성된 마음으로 뭐를? 황혼을 맞이할 거야. 맨 오른쪽 거, 맨 오른쪽 거. 정성된 마음으로 황혼을 그냥 형광펜 줄은 쳐놓자. 황혼.
황혼을 맞아들이노니 적혀져 있지? 맞이하려고 했잖아. 그래서 정성된 마음으로 황혼을 마는 거야. 맞아들이는 거야. 왜? 그 다음 바다의 흰 갈매기들 같이도야. 일단 같이도라고 했으니까 무슨 법이고? 어, 직유법이고. 그 다음 흰 갈매기, 흰이라고 했으니까 뭐 쓰였고? 색채어 쓰였고. 어떤 의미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네. 바다의 흰 갈매기. 뭐 좋은 것 같기는 해. 맞지? 그리고 솔직히 보통 흰 갈매기들은 탈속, 세속에서 벗어난 초월적 존재, 자연 친화의 대상 이렇게 많이 쓰이기도 하거든, 솔직히 문학 작품에서. 근데 여기서 판단 내리기는 좀 힘들고 밑으로 내려가면 인간은 얼마나 외로운 것이냐. 자, 바다의 흰 갈매기 같이 인간은 얼마나 외로운 것이냐 이거지. 그러면 무슨 관념이? 보조관념이 뭐지? 갈매기고 원관념이 인간이지. 이 둘의 유사점은 거기에 적혀져 있지. 뭐 한 거라고 했잖아. 외로운 것이냐라고 했잖아. 뭔데? 외로움이지. 외로움을 겪는 대상이야. 그러니까 우리 인간도 갈매기 같이 외로움을 겪는다라는 거지. 그래서 외로운 것이냐라고 물어봤네. 무슨 법도 되고 설의법도 되고 설의적 표현도 되고 외롭다라는 소리지. 중요합니다. 뭐의 이미지? 외로움의 이미지. 매우 중요하다. 요거에 포인트 안 두면 앞으로 이어지는 내용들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거든. 근데 이 외로움이라는 포인트에 집중을 하면 뒷부분 별로 안 어려워. 그냥 외로운 대상들이 쭉 나올 거야. 가보자. 황혼아. 어! 이제 누구를 맞이했어? 황혼을 맞이했는데 황혼은 원래 시간이야, 맞지? 근데 그 황혼을 황혼아라고 불러버렸네. 일단 불렀으니까 무슨 법? 돈호법이 되지. 네 부드러운 니라고 했잖아. 무슨 법? 의인법. 물론 추상적 대상을 구체화시켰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겠지. 추상적 대상을 구체화. 시간이라고 하는 그 황혼을 맞이할 수 있는 대상으로 구체화시켰지. 표특 낼 게 많지? 학교 선생님 입장에서 구미가 당기는 작품이지. 왜냐? 내신 대비 때는 시험 범위 스무 작품 중에 세네 개 나온다. 맞지? 어. 수능은 더하지만 뭐 어찌되었건 구미가 당기는 작품으로 출제할 가능성이 크지. 쉽게 씌어진 시 내겠냐 학교에서? 너그 이 학년 때 쳤는데. 모란 내겠냐? 너 이 학년 때 쳤는데. 황혼 내겠지. 이런 거지. 물론 공공연하게 너한테 뭐 한다, 안 낸다라고 말을 하지는 않으실 거야. 그 다음 네 부드러운 손을, 일단 부드러운 뭐 촉각적 심상, 촉각 이미지. 네 부드러운 손을 힘껏 내밀라. 어, 내밀라라고 뭐 명령형을 썼네. 네 부드러운 손을 내한테 내밀어라. 내 뜨거운 입술을 맘대로 맞추어 보낸다. 일단 뜨거운이라고 했으니까 뭐 썼고? 촉각적 이미지 썼고. 뭔 소리일까? 손을 내밀라. 그 손에 내가 입 맞출 거래. 됐나? 무슨 의미일까? 황혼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는 거지. 우리 쭈니 더 크기 전에 스킨십 많이 하려고 쌤은 부, 부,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거든. 뽀뽀하고 안아주고 많이 하고 있거든. 이제 뭐 진짜 몇 년 안 남았다 생각이 드니까 초오, 초육만 돼도 그렇게까지는 못할 거니까 하이파이브하고 뭐 이 정도는 하겠지만 애정이지. 뭐 하는 것은, 입 맞추는 것은. 됐니? 그 다음 밑에 그리고 네 품에 안긴 모든 것 중요하다. 형광펜 줄. 네 품에 안긴 모든 것. 아직 안 나와 있어. 근데 아까 내가 힌트를 줬지. 중요하다라고. 요걸 알고 있으면 나머지 부분들에 대한 이해 독해가 쉽다라고. 외로. 그러면 거기 있는 미리 말을 하며 네 품에 안겨있는 황혼의 품에 안겨있는 모든 것들은 뭘까? 외로움의 대상들이야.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 대상들일 거야. 좀 이따가 다 나올 거야. 자, 어찌되었건 그 모든 것에 나의 입술을 보내게 해다. 아까 입술을 입 맞추는 건 뭐라고 했었어? 여기 있는 애정이라고 했었지. 근데 아까 모든 것은 뭐라고 했었어? 외로움의 대상들이라고 했었지. 그러면 지금 시적 화자는 뭐 하겠다라는 거야? 외로움을 겪고 있는 대상들에게 뭐를 보내겠다라는 거지. 애정을 보내겠다라는 거야. 잠시 해볼게. 일제강점기야. 무엇을 겪고 있대?
되지? 그러한 대상들에 대한 이육사 선생님의 뭐야? 애정이야. 완전히 단도직입적으로 말을 하면 외로움을 겪고 있는 대상은 나라를 잃은 우리 조국. 그러면 그 조국에 대한 애정은 말 바꾸면 독립에 대한 뭐지? 의지지. 이렇게 해석도 할 수는 있어. 안 되는 건 아니잖아, 맞지? 그 다음, 자, 외로움의 대상들 나온다. 외로움을 겪고 있는 거니까 그래도 세모치자. 나쁘다라는 뜻이 아니라 나쁜 상황에 처한 대상들이니까. 저 십이 성좌에 반짝이는 별들 세모, 종소리 저문 삼림속 그윽한 수녀들 세모. 두 개 나왔다. 두 대상 나왔다. 총 다섯 대상이 나올 거야. 물론 아까 갈매기 인간까지 포함하면 더 많지만, 그 다음 시멘트 장판 위 그 많은 수인 세모치고, 굳이 하자면 수인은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이거든. 수인들에게도 의지가 의지가지 없는, 의지할 곳이 없는 그들의 심장이 얼마나 떨고 있는가. 어, 심장이 막 떨고 있대. 의지할 데가 없대. 뭐 연약함. 그리고 그러한 대상들에 대한 뭐가 나타나는 거지? 연민과 애정이 나타나는 거지 지금. 또 있다 그 대상들. 그 다음 사연에 또 나온다. 고비 사막을 걸어가는 낙타탄 행상대, 역시나 세모치고 행상들, 행상대에게나 아프리카 녹음 속 활쏘는 토인들 세모치고, 그래서 별, 수녀, 수인, 행상대, 토인까지 외로움을 겪고 있는 대상들이고, 그러한 대상들에 대한 애정, 연민의 태도를 보이고 있는 작품. 반영론적 관점 혹은 표현론적 관점으로 가버리면 이렇게도 보일 수 있고, 사실은 끝났거든 이러면. 자, 나머지 부분 가보자. 황혼아, 또 불렀다. 네 부드러운 품 안에 안기는 동안이라도 지구의 반쪽, 좀 특이한데 지구의 반쪽이야. 적어라. 소외된 사람들이 살아가는 지역. 물론 그 소외된 사람들은 다섯 대상으로 지칭이 되었었지. 그러한 소외된 사람들이 살아가는 지역을 지구의 반쪽이라고 표현을 했어. 그러한 반쪽말을 나의 타는 입술에 맡겨도, 어, 나의 타는 입술에 맡겨달래. 그럼 타는 입술로 뭐 할 거라고 했어 아까? 애정을 보낼 거라고 했었지. 그럼 뭔데? 거기는 의지인 거야. 내가 그 지구의 반쪽 지역에게, 그 소외된 사람들이 사는 그 지역에 나의 입술을 보낼 거다. 나의 애정을 보낼 거다. 연민의 심정을 보낼 거다. 이 말이지.
그 다음 내 오월의 골방이 아늑더니, 어 아까 골방은 어떤 거였었죠? 폐쇄적이고 단절되어 있는 부정적인 의미였지. 자, 근데 여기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어? 아늑. 유명한 좀 텐트 이름이기도 한데 하여튼 아늑이라고 했거든. 그럼 뭐가 된 거야? 공간의 의미가 바뀐 거지. 요 골방이라고 하는 공간이 뭐였는데? 부정적이었는데 어떻게 바뀐 거야? 긍정적으로 바뀐 거지. 요것도 출제 가능해. 그래서 일 년에서 나타났었던 골방이라는 공간적 배경은 부정적 의미가 강했었는데 여기서는 아늑하다라고 하면서 긍정적으로 바뀐 거야. 왜? 무엇을 맞이했기 때문이야. 황혼을 맞이했기 때문이겠지. 커튼을 걷었고 무엇을 맞이해서? 황혼을 맞이해서 이렇게 공간적 의미가 뭐하게 된 거야? 바뀌게 된 거지. 그 다음 황혼아 내일 또 쏘리 내일도 또 저 푸른 색채요. 푸른 커튼을 걷게 하겠지. 어 이거는 뭔데? 내일 미래라고 해도 되고 내일에 대한 희망이 되겠지. 내일도 뭐를 걷을 거래? 커튼을 걷을 거래. 커튼을 걷는 건 무엇을 맞이하는 거라고 했었지? 황혼을 맞이하는 거라고 했었지. 그 황혼을 맞이함으로 인해서 외로움의 대상들에 대한 연민을 내보이게 되고 부정적 공간이었던 골방이 긍정적 공간으로 바뀌게 되지. 내일도 그렇게 될 거래. 내일에 대한 희망이겠지. 그 다음 암암히 다른 뜻 보시고 그렇게 길게 해놨는데 됐다. 암암히 사라지는 시냇물 소리 같아서. 시냇물 소리 얘는 뭔데? 청각이네. 당연히 시각 쓰였고 그 다음에 시각, 촉각, 어, 아까 잠시만 촉각 맞지? 시각, 촉각, 청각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가 사용된 작품이지. 그 다음 한 번 시가 지면 다시는 돌아올 줄 모르나 보다. 뭐가? 황혼. 왜? 지금은 사라지잖아. 그럼 내일 되면 다시 뭐가 올 거래? 황혼이 올 거래. 해가 졌잖아. 그럼 이제 황혼이 갔지. 그럼 이제 해가 뜨, 그래서 아니지. 미안. 해가 졌지. 이제 황혼의 시간이야. 아침에 오면 또 황혼은 뭐 할 거 아니야. 사라질 거 아니야. 그러면 커튼을 다시 망하겠지. 이렇게 치겠지. 그러나 또 황혼이 올 무렵이 되면 다시 커튼을 망할 거 아니야. 거둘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작품이 이육사 선생님의 황혼.